부활.
마귀의 타락이진 남이랑
하나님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말씀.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 아멘.
엄마
부활. 천국과
지옥에 지던 누가 무엇입니까? 이지다 이죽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원고 미집당 팁티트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팁티트 아닌데
협자 맞아. 하민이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아니요, 팁티트 아닌데
맞아. 부활. 예수님의 응.
중대지 구마로 이자당 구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구도 아닌데 구도 아닌 뭐 구도 아닌데
하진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구도 아닌데
맞아. 구절. 죄.
네 근데도 원하진 원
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
팁티트 아닌데
맞아. 사망.
사망의 군대도 원하지 원이 이장 십칠 십오 절 엄마
고, 히브리서 이 장. 하진이 아멘. 부활. 마귀.
마귀의 군대도 원하지 원이 또 양발 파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아주 부하
요한복음 십일 장.
이지자 이육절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로마서 육 장.
죽음 도마요 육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 사랑을 사랑 우월랄
하나님의 로마서 똑바로 로마서 오 장.
맞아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부활.
응 한 개만 집있다
예수님과 요한복음 십오 장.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아, 그랬잖아.
한 개면
예수님 안에 있는
무릎과
골로새서 이 장.
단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마진다 군 후다 육다 구다 팁
하진이 아멘. 김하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지막.
사막 먹어 이제 이제 이때
응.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아멘.
<laughs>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이거 한다, 하진이. 해봐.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 하진아 이거. <laughs>